어, 어떻게 보면 제 축구 커리어에서 처음으로 K리그에 아, 입성하게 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어, 기쁘고 또 이런 기회가 아, 저에게 주어져서 어, 전북현대 구단에 대해 감사를 드리고요. 어, 앞으로 전북 현대와 함께 아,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이제 김상식 감독님이 요청을 했고, 어, 저 역시도 처음에는 아무래도 영국에 있다 보니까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을 어, 구단과 잘 조율해서 지금의 결과를 만들어냈고, 그래서 일단 전북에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저 역시도 그런 행정적 일을 많이 공부하고 또 배웠고 또 그런 일을 하고 싶다고 꾸준히 말해왔었는데, 어, 이렇게 K리그 최고 구단인 전북과 아, 또 K리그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저에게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, 또 그렇기 때문에 보답을 어, 정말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어, 결과로 만들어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일단 상식이 형에게 감사하죠.